사회복무요원이 항상 근무지에 출근해서 꿀 빨면서 놀다가 퇴근하는 줄 아는 사람? 하! 틀렸어. 나는 나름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고 내가 하는 일은 크게 두 종류야. 우편물 업무, 민원인 전화응대. 두 개 중 더 힘든 것을 고르라고 하면 민원인 전화응대를 고를 거야. 대부분의 일이 다 그렇겠지만 사람 상대하는 일이 힘든 쪽에 속하거든. 어쨌든 민원인 전화응대는 팀별로 돌아가면서 받기 때문에 나는 1시간만 전화를 받으면 돼서 할만해. 이 영상에서 앞으로 일어날 이야기는 모두 이 전화기에서 시작해. 잠깐만 진현아, 너가 법률구조공단 직원도 아니면서 민원인 상담 전화를 받는다고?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상담 전화를 받는다면 말이 안 되는 거 맞지. 왜냐하면 대부분이 잘못 걸려온 전화거든. 검색창에 대한법률구조공단을 치면 알 수 있듯이 법률구조공단에서는 전화로 법률 상담을 해주고 있어. 국번 없이 132번이야. 나도 법학과지만 종종 궁금한 게 있으면 간단한 건 132번에 전화를 걸어서 물어봐. 여기에 전화를 걸면 내가 받을 일은 없어. 좋아. 근데 나는 본부에 근무하고 있잖아? 그래서 054로 시작하는 본부 대표 번호로 오는 전화를 받아. 여기서 대부분이 잘못 건 전화야. 법률 상담을 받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는데 132가 아닌 054로 전화를 걸어서 본부로 연결된 거. 95%의 전화는 이렇게 받아. 감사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관리팀 박진현입니다. 뭐 좀 물어볼 게 있는데요. 선생님 법률적 조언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부분입니까? 네네, 맞습니다. 선생님 지금 거신 번호로 전화를 거시면 본부 행정국으로 연결이 되어서 법률 상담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제가 상담부서로 연결해 드릴 테니 혹시라도 전화가 끊기면 국번 없이 132번으로 전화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아예 멘트를 외워서 할 정도야. 법률 상담을 원하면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있다면 제발 054로 시작하는 법률구조공단 전화 말고 132로 전화를 걸어줘. 여러분의 참여가 사회복무요원의 업무를 줄일 수 있... 왜 저게 95%의 전화냐면 나머지 5%는 감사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관리팀 박진현입니다. 제가 법률구조공단에서 진행 중인 사건이 있는데요. 선생님, 저희 공단 어느 지부에서 사건이 진행 중이십니까? 부산지부요. 그럼 부산지부로 전화를 거셔야 하는데 제가 부산지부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 가능하신가요? 이렇게 지부, 출장소, 지소 전화번호를 알려주는 게 3%. 그리고 나머지 1%는 감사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관리팀 박진현입니다. 여기 법률상담 해주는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만 선생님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제가 상담을 하는데 아, 선생님 그럼 제가 감사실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민원 전화가 아주 가끔 있고 나머지 1%는 감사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관리팀 박진현입니다.
선생님, 산업안전보건법에 의거하여 전화를 끊겠습니다. 하루는 재무팀에 있을 때 옆자리 계장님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 전화 받으니까 별별 사람 다 보죠? 네!